오른쪽 먼저 하셨잖아요.
네.
귓속형.
네.
그거는 좀 어떠셨어요?
안 하다가 하니까 너무 잘 들리고 너무 좋더라고요. 보청기 없이는 그냥 못 있을 것 같아서.
차이가 많이 나셨고,
예. 오른쪽 해가지고는 효과를 못 봤어요. 하나 해가지고는. 근데 지금 왼쪽마저 나빠지니까 같이 하니까 확실히 잘 들리고 왼쪽까지 안 하면 답답해서.
불편하시고,
지금은 보청기 없이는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생활에.
그 귀걸이형 충전식으로 양쪽 다 사용하고 계시잖아요.
응. 예, 예.
지금 그거는 좀 어떠세요? 전에 귓속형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.
이게 훨씬 나아요. 충전하는 게 편하고, 저거는 약을 갈아야 하니까 불편하고, 약이 언제 떨어질지 모르잖아요.
그렇죠.
그게 문제더만, 약전 그것도. 근데 지금은 이거는 자기 전에 충전시켜놓고 아침에 끼고, 확실히 이게 충전하는 게 나아요. 약보다.
보청기를 사용하시는 동안 제일 불편했던 건 뭐가 있을까요?
네. 그렇게 굳이 불편한 거는 많이 없어요. 처음 적응할 때 소리가 막 울리고 그런 거를 지금도 아직은 울린데 얼마 안 돼서 그런 거 외에는 잘 들리니까 편하죠. 지금 이거 보청기가 진짜 사용하기 편리하고 내가 편해야지 안 편하면 불편하면 어떻게 살아요? 안 들리면.
그렇죠.
좀 답답하고 안 들리는 분들은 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
답답하니까. 그렇잖아요.
네.
남한테 진짜 몇 번씩 물어보고 본인이 답답하지 남이 답답하진 않잖아요. 저도 진짜 지금이야 느꼈지만 그때는 이렇게까지 귀가 나쁠 줄 몰랐어요. 귀가 점점 나이가 먹으니까 나빠지잖아. 미리 더 나빠지기 전에 해야 될 것 같아요.
미리미리.
미리 해야 돼요.
여기서 이제 청각장애 진단도 받으셨잖아요.
네. 아니, 저 이제 보청기를 싸게 이렇게 저렴하게 했으니까 확실하게 끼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지.